ESG 경영이 아주 핫합니다.
예.
원래 산업계에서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이전에는 기업이 이윤 추구가 가장 큰 목적이었다고 하면 그 이후에 사회적 책임을 기업이 다해야 된다라는 이슈들이 활발하게 제기가 되고요.
네. 예. 예. 음. 아. 예. 네.
거기에 따라서 ESG라는 거에 대한 평가, 그러니까 이윤 추구라는 재무적인 평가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환경이라든지 사회적 가치를 실현한다든지 아니면은 거버넌스, 그러니까 얼마만큼 잘 사회적인 관계들을 가지고 잘 처리를 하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대두가 되었습니다.
예. 네. 예. 예. 음. 예. 예.
그리고 그게 이제 정부에서 ESG 평가를 강행하는 게 아니라 민간에서 자발적으로 ESG를 얼마나 가치를 실현하느냐에 따라서 투자자들이 이 기업이 얼마만큼 지속 가능하게 투자할 만한 기업인지를 하기 위해서 시작된 것입니다.
아, 네. 예. 아. 네. 음. 아. 예, 그렇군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ESG가 우리 공단도 공공기관으로서 가져야 될 가치 아주 중요한 전략적 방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아, 예.
ESG라는 것은 요즘 이제 유행하다 보니까 그것을 단지 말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공단의 진정한 미래 가치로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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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래서 8월 달에 선언한 우리 ESG 경영이라는 것은 다양한 이해관계자, 그러니까 ESG 팀을 만들어서 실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모여서 전문가라든지 아니면 우리 노동조합이라든지 우리 공단에 막 경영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모여서 ESG의 전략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실현하기 위한 그 기구로서 ESG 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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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예.
그래서 ESG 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모여서 공단의 ESG의 가치를 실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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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단의 설립 목적 자체가 방사선의 위해로부터 국민의 안전과 환경의 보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환경이라는 것은 저희 공단과 떼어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가치이고요.
예.
환경이라는 게 요즘은 기후변화나 탄소 중립과 같이 탄소를 중심으로 한 이야기도 많이 있고, 또한 이 폐기물 자체를 얼마만큼 많이 줄여나갈 수 있느냐, 이것도 되게 중요한 화두입니다.
예. 예.
저희는 더군다나 탄소뿐만 아니라 방사선 폐기물이라는 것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얼마만큼 국민의 유해뿐만 아니라 환경의 보전이 걸려있는 문제라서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줄여나갈 수 있느냐, 이런 거에 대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어. 네.
요거와 더불어 사회적인 활동이라는 것은 저희가 이제 지속적으로 사회적 역할을 해오는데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단지 그 방사성 폐기물 처분장이 있는 지역 주민에게 그 일방적인 수혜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같이 참여해서 어떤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이런 활동들을 지금 많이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동경주, 저희는 이제 방사성 폐기물이 있는 곳이 동경주라고 하는데 동쪽에, 경주의 동쪽에 있기 때문에 동경주 지역의 사회적 협동조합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경제활동 같은 것들을 통해서 지역이 활성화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참여형 사업들을 많이 벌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ESG에서 거버넌스라고 하면은 많은 이해관계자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풀어가느냐 하는 게 이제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주 방폐장 주변에 많은 주민분들의 이해관계자들이 정부뿐만 아니라 주민들, 그다음에 저희 직원들도 마찬가지로 그 이해관계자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분들하고 어떻게 투명하게 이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느냐, 이렇게 해서 다양한 동경주 그 소통 협력 회의도 저희가 마련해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거의 뭐 민간 환경 감시 기구도 있기 때문에 얼마만큼 투명하게 소통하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과 국민과 많은 소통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희 공단에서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예.
KORAD 청정누리 봉사단이라든지 러브펀드라고 해서 그 공단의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펀드에 출연을 해가지고 지역 주민들을 돕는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예.
경주가 점차적으로 고령화되고 있어서 많은 독거노인들도 있고 계시고 여러 가지 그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청정누리 봉사단과 러브펀드를 이용을 해서 그런 분들을 많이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저희가 또 지역의 장애우들하고 같이 하는 행복두레라는 카페도 열어서 장애우들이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을 하고, 저희가 거기에서 같이 기쁨도 누리고 뭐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방사선 폐기물이라는 것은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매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야입니다. 방사선 폐기물의 위해성이라는 부분들이 계속 문제가 되고 있죠. 사용 해결료, 이것도 굉장히 많은 두려움의 대상이지만 잘 다루어지면 또 우리가 방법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방사성 폐기물은 일반적으로 단순한 폐기물이 아니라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기술적인 발전들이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 얘기가 나오면서 다양한 IoT 기술뿐만 아니라 뭐 AI라든지 5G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가 또 워낙 선도 국가이기 때문에 실제로 해외에서도 이런 우리의 우수한 능력을 어떻게 하면은 방사성 폐기물을 잘 관리하기 위한 좀 기술적인 협력을 할 수 있을지 많이 의뢰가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스마트한 방사성 폐기물 처분장을 만들고 앞으로 있을 또 고준위 처분 준비도 잘해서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우리의 우위를 잘 보여주고 잘 협력해서 정말 방사성 폐기물 처분장에 있어서는 한국이 정말 그 새로운 또 지평을 열고 있다, 이런 또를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